혹시 지금 무슨 노래 듣고 계세요?
뉴진스의 하이프 보이요.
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누가 헬류일이라고 했어요? 기분 너무 좋은데요? 킹 받아요? 지금 킹 받아요? 많이 킹 받아 보이는 표정이세요. 감독님 킹 받아요? 돈 벌고 얼마나 좋아요? 기분 좋죠? 감독님 어떠세요? 킹 받아요? 아니 끄덕끄덕을 하면 어떡... 이 감독 잠깐만, 안티프라자 감독님 아니야? 그럴 줄 알았어 내가 진짜. 또 안 맞잖아. 일 절 안 맞잖아. 일 절.
오늘 치러 갈 회사는 에버랜드입니다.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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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스, 세븐, 에잇. 내 앞에 있는 안내 근무자 안내를 받아. 머리 좋습니다. 옷도 좋습니다. 신발 좋습니다. 아마 아마 존존존존존. 제가 불러왔어요. 사실 이게 소울리스 줄 알아 유명하신 분인데 저는 소울맥스 줄 알아서요. 조금 안 맞았. 에버랜드의 킹포인트 억텐. 너무 공감할 수 있을 것 같아. 사실 방금 아마존 나 억텐이었어. <laughs> 어쩔 수가 없겠다. 놀이공원이니까 막 계속 막 여기 여기 왔습니다 이거 해야 되니까. 공감이 오늘 많이 가는데요.
출근하시는 분들을 맞이하러 좀 가볼 건데 오늘은.
어, 오케이, let's go. 어, 무섭다. 약간 폐장한 것 같아. 공포영화에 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어, 벌써 오셨어. 어머, 아직 개장 안 했는데 벌써 오셨어요?
아니, 저 지라시에서 봤는데 지라시에서 봤다고요. 저 어제까지만 해도 보고 있었는데. 그 어딘가에서 뵌 적은 있는데 이름을 틀릴까봐.
아, 내 이름?
알고는 있는데.
내 이름을 맞춰봐봐 그러면.
이은지? 오, 맞아요? 아니 진짜인데.
어, 나 진짜.
진짜?
리얼! 한 사람.
진짜 이은지?
그럼 뭐 남궁은지겠냐?
저 어제까지만 해도 티비에서 본 사람인데. 안유진도 보고 이영지도 보고 미미도 보고.
오늘 나만 왔는데?
그래도요. 와, 와 진짜.
나 궁금한 거 있는데요.
네.
교복을 입고 온 이유가 있어요.
그 교복 원래 빌리잖아요, 다들.
아.
근데 저는 무료로 입고 오겠다는.
오, 좋다 좋다. 나도 오늘 교복 입고 왔잖아.
진짜 너무 잘 어울리시고.
이 친구 자존감 지킴이야. 셀카 찍고, 예, 나 또 출근하러 가야 돼.
우와, 진짜 이은지다.
어, 나 일하러 가야 돼. 고마워요. 바이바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출근길, 어머 너무 신기해. 어, 나 에버랜드 사람들 출근한 거 처음 봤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 잠깐만 일로 와봐봐요. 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인터뷰 살짝 가능하실까요?
어, 네.
에버랜드 어떤 구역에서 일하시는 분인지.
에버마트에서 일하고 있어요.
마트에서. 아, 여기 마트에 유명한 게 뭐가 있어요? 에버마트에.
저.
오, 오, 아니, 버스에서 이렇게 우르르 내리셨는데 다 같이 사는 거예요?
게스트하우스에서 살고 있어가지고.
아, 나 그럼 궁금한 거 있어. 놀이공원에서 일하는 분들의 텐션이 굉장히 좋잖아요, 사실.
어...
거의 지금 내... 왜 갑자기 멀어지는...
아, 제가 그 정도는 아니라 가지고.
엠비티아이만 한번 물어볼게요.
저 엠비티아이 이엔에프피예요.
거봐! 아, 아, 역시. 방금 혹시 억텐?
살짝?
<laughs> 살짝 억텐이야. 방금도 억텐.
네.
아, 살짝. 그럼 둘, 셋. 살짝 억텐이야. 혹시 이쪽으로 가시는 분 계세요?
다 절로 가요.
아, 그래요? 그럼 일로 와요. 같이 가, 같이 가. 스타 처음 봐요? 슈퍼스타 처음 보냐고?
네, 처음 봐요.
아니, 그럼 이제 어디로 출근하는지 다들 얘기 좀 해주세요.
다 같이 네, 다 lifeguard.
다 lifeguard야? 확실히 지금 좀 비성수기인 거죠, 여기?
저희 아직 일 안 해봤어요.
생신입이야?
네. 병아리, 병아리. 삐약삐약.
그러면 여기 원래 다들 아는 사이예요? 아니면 여기 와서 만난 거예요?
여기 와서 만났어요.
어머, 나 이 목소리가 순간 너무 청춘의 목소리였다.
여기 와서 만났어요.
그럼 잠깐만, 게스트하우스에서 막 이렇게 살고 하루 종일 이렇게 용인에서 박혀 있잖아요. 사내 연애 하는 사람들도 좀 있나요?
저희 삼 개월 안에 연애를 못하면 병이다 뭐 이런 말도 있는데, 그래서 에버병이라고, 에버병이라고.
잠깐만, 다시 얘기해줘. 뭐라고?
삼 개월 안에 여기서 연애를 못하면 에버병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그 정도라고? 아, 아유, 아쉽다. 잘 가요. 오늘 하루도 화이팅! 얘들아, 힘내! 수능 잘 보고!
어, 대학생! 대학생! 대학생!
아, 대학생이야? 여러분, 오늘도 화이팅! 안녕! 캔노피파 흰 오면 라떼 흰 오면 라떼 흰 오면 라떼 캔노. 혹시 지금 억텐인가요?
아, 아니 아니.
에버랜드 직원분들의 킹받는 포인트가 억텐이라는 소문을 들었어요.
아니요, 전혀. 환영합니다.
아니, 여기 어디서 근무하시는 거예요?
저 그리팅이요. 입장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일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구 개월 차입니다.
꽤 되셨네. 구 개월 차면은.
제가 전에도 입사를 했었다가 추억을 더 만들고 싶어서 입사를 또 한 번 더 하게 됐어요.
어, 어. 와, 이거 재입사하는 회사는 되게 좋은 회사인 거야.
그렇죠.
솔직히 만약에 지난번에 에버랜드에서 일했는데 안 맞았어. 그러면 솔직히 롯데월드 갈 수도 있는 거잖아.
그렇죠.
감사합니다. <laughs> 어, 겨울스럽다, 겨울스러워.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디 가요?
저희 밥 먹으러 가요. 마트니에요.
퇴사? 너무 고생했어요. 후배들, 후배들.
후배들.
어디, 어디 있어요?
차이나문 에프앤비.
아, 푸드 쪽에서 일하시는구나. 에프앤비 쪽에 계신 분들이 오히려 텐션이 좀 좋다라는 소문도 좀 살짝 들었는데 네. 그 사실인가요?
네, 사실이에요.
어.
왜냐면은 제가 일월 오일 입사를 해가지고 참여 활동 좋고 이래가지고 받기 어렵다는 행복 디자이너 배지까지 받았는데 저는 당연히 어트랙션이나 좀 그런 데를 갈 줄 알았는데 갑자기 에프앤비를 <laughs> 보내시더라고요.
어. 이야. 어.
그래서 울었어요.
어. 그래서 원래는 어디 가고 싶었는데요?
저 아마존이요.
아마존. 그럼 아마존 그 시그니처 그거 있어요? 어.
랩이랑 춤 같은 거 있는데 부끄러워요.
어, 그거 좀 한번 보여주세요.
기회는 지금뿐이야.
어, 이거 내가 들어줄게.
기회는 지금이야. 기회는 지금뿐이야.
어, 이거 내가 들어줄게.
지금이야.
아래로, 위로, 아래로, 위로.
아마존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아, thank you.
잘한다.
저는 로데오요.
로데오. 그 잘.
탕탕! 이거 진짜 하고 싶었어요.
목소리나 이런 게 약간 우리 영지가 생각나네요.
어, 어, 그런 소리 진짜 많이 들었어요. Ready checking, 탕탕! 그, 이러면 출발을 해요. 이게 너무 멋있어 보였던 거예요. 그래서 저거 가서 탕탕 무조건 해야겠다.
어, 탕수육만? 탕탕! 탕수육만? 탕탕! 밥, 밥 맛있게 먹고요.
네, 감사합니다.
고생했어요. 여기는 또 뭔가 풍차가 있네요, 풍차가. 신기하다. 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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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보고 싶었어요. 보고 싶었어요.
어, 누, 어, 어, 어디서 일하세요?
저는 에버랜드 홍보팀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요. 아마존 익스프레스라는 시설에서 원래 족장으로 일을 하고
야! 그러면 나 궁금한 거 있어. 에버랜드 직원이 롯데월드도 가서 좀 구경도 좀 하고 염탐 좀, 좀 하고 그런 것도 좀 있습니까?
서로 간에 많이들 왔다 갔다 하고요. 롯데 분들은 롯데월드의 느낌이 나요. 착용하고 오는 거라든지 뭐 명찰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본인들인 거를 더 티를 내면서 오는 경우들도 많습니다.
어. 진짜?
그래서 딱 오잖아요. 그러면 한 장에 두 분, 한 장에 열 분.
<laughs> 아, 아, 어, 왔다.
왔다. 그러면 그때부터 이제 음악을 틀고 더 격정적으로, 더 격정적으로, 격정적으로.
아, 내, 내가 에버랜드다.
그럼요, 그럼요.
아, 롯데월드도 가보신 적 있어요?
아, 그분들 같은 경우도 탕, 탕, 네, 출. 자, 출발합니다. 갑자기 견제 약간 살짝 오고 이렇게 이런 거 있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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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의 견제스트.
음, 음, 음.
아, 그런 식으로 기싸움을 좀 하시는구나. Thank you. 위로, 아래로, 족장, 족장. 우와. 어머, 어머, 너무 신기해. 어머, 안녕하세요. 아우. 아, 여기는 뭐 하는 곳입니까? 죄송하지만 조금만 가까이 와서 얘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여기가 뭐 하는 곳인가요? 하면 옷, 캐스트도 옷 주는 데입니다라고 하세요.
네.
아니, 여기는 뭐 하는 곳입니까?
캐스트들 옷 주는 곳입니다.
에이아이 아니야. 여기 혹시 그런 캐스트 분들도 계신가요? 자기 빤스까지 반납한다든지.
있었어요, 근데.
진짜?
많습니다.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럴 땐?
분실물에 갖고 오세요.
이거 오늘, 아유, 나 이게 꼴도 보기 싫어, 이제 이거. 오늘 이 촬영을 위해 새벽 네 시에 일어났다. 그래서 난 금주를 했지. 킹요일 전날에는 술을 먹을 수가 없어!
어, 잠시만요. 혹시 지금 무슨 노래 듣고 계세요?
저 뉴진스의 하이프 보이요.
어? It's I, 레기 레기 하이프 보이. 어디 부서에 일하고 있는 누구십니까?
저 어트랙션 매직랜드에서 일하고 있어요.
에버랜드에서 일하시는 분들의 킹 받는 포인트가 억텐이라던데 그게 사실인가요?
그쵸. 항상 영혼 없이 기계처럼.
영혼 없이.
저는 애기들 많은 기종에서 일을 하는데 이제 영혼 없이 항상 우리 친구들 뛰지 않아요 해도 뛰어요. 뛰지 않아요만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레기 레기 하이프 보이. 본인의 열받는 거 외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출발! 뛰지 않아요! 뛰지 않아요! <laughs> 본인이 뛰면서 어, 어, 육백사십팔. Thank you. 어, 저.
저, 저 아까 인터뷰.
어, 맞아, 어, 맞아. 이거 해야 돼, 이거 해야 돼, 이거 해야 돼. 잘했어, 잘했어. 이거 쉬고. 어. 방금 우리 저기 어트랙션에서 일하는 분은 뛰지 않아요! 이렇게 했거든. 환영합니다를 그 톤으로 혹시. 하나, 자, 갑니다. 준비! 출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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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많이 날라갔다. 뭐가 많이 날라갔다. 칠백구십오. 어머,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먼저 카메라 보시고.
이솝빌리지에서 일하고 있는 권지민 캐스트입니다. 박세영이에요.
고병준 캐스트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이솝랜드?
이솝 빌리지.
거기는 뭐 하는 데입니까요?
저희는 놀이기구마다 동화 속 이야기가 숨어 있습니다.
재밌겠다. 에버랜드에서 일을 하다 보면 사실 직업병 같은 것도 좀 생길 것 같아요.
저는 약간 네 할 때 네가 아니라 네 이렇게. <laughs>
쿠셔너라고 해서 최대한 말을 둥글둥글하게 해야 돼요.
쿠셔너. 쿠셔너로 이렇게 부드럽게만 하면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그냥 나한테 뭐라고 하는 상사한테도 네, 아가리 닥치세요.
네.
이런 건 안 되고 입 좀 여물어.
아,
이런 거 안 돼?
네.
아. 아니, 그리고 나 궁금한 거 있는데 억텐을 부리는 꿀팁 좀 알려줘.
사실 그냥 영혼을 빼고 하는 게 제일 도움이 되긴 하는데 그냥 아예 정말 생각 없이 어, 안녕하세요 이렇게.
아. 아, 지금 이거 억텐이었어? 어, 이거 되게 잘한다. 찐텐 같았어.
내려놓는 거야.
그리고 영혼을 빼라. 아무 생각하지 마라. 왕관은 또 뭐야, 이거?
아유, 키면.
애들이 좋아할 만하다. 펀치 한 번씩 또 치고 가세요. 여기 이솝팀이네. 어. 뭔데, 뭔데, 뭔데? 이솝 뭐 하는 건데? 어머. 잘했어, 이솝. 넌 역시 최고. 최고, 최고, 달리기 빠빠빠빠. 잠깐. 방금 진짜 억텐이었지.
아침 아침.
아침이라. 이거는 뭐죠?
생쥐가 돼서 꼭대기에 올라간 사자를 구해주는 그런 놀이기구거든요.
네.
그래서 씩씩하다, 용감하다 해서
그리고 애들이 뭐라 그래요?
어, 감사합니다.
어, 그런 애도 있고, 저 생쥐 아닌데요? 막 이런 애도 있어?
네, 맞아, 맞아, 맞아.
그럼 그럴 때는 어떻게 답변해줘야 돼요?
아니에요. 여기선 이솝 할아버지가 만들어준 이솝 빌리지라는 세상에서 가장 큰 동화책이랍니다.
아, 진짜 이솝 세계관에 갇혀 살아야 되는 거구나. 내가 일할 때 뭐가 그렇게 가장 킹 받았어요?
킹 받는 건 아니고 좀 집 가고 싶다 생각할.
준비! 출발!
집 가고 싶!
오케이. 아, 육백사십구. 왕자님, 가장 기억에 남는 진상이 있습니까?
아, 네. 저희가 가족분들은 더 많은 손님이 탈 수 있도록 같이 탑승해달라고 하는데 제가 그냥 어, 가족분들은 같이 탑승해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에버랜드 사이트 가면 불만 글을 쓸 수 있는 데가 있거든요.
응.
그걸 그 자리에서 쓰시더니 갑자기 제 얼굴을 이렇게 들이미셨단 말이에요.
본인 앞에서? 네. 아, 나 진짜 빡친다. 그 감정 그대로 기억해서 출발! 오, 오. <laughs> 잠깐 일 등 할 것 같은데 지금? 팔백사십구. 현재 일 등이야, 현재 일 등이야.
예.
그때 그분께 한마디 하세요.
다음부터는 글은 써주지 말아주세요.
아, 좋습니다. 일하면서 킹 받았던 적 언제 있어요?
저는 항상 행복하게 일하기 때문에.
지금 약간 억텐인 것 같은데. 출발! 오, 구백육! 구백 대가 나왔어, 구백 대가. 어, 안녕하세요. 이거 어떻게 쳐보시겠어요? 근데 여자친구인가요?
친구가 있어. 네.
어, 주혁 씨는 어디서 일을 하시고요?
저 머리띠 팔아요.
에버랜드의 못된 고양이라는 거네요? 여자친구분은 어디 구역에서 일을 하시죠?
티익스프레스 내려오면 있는 그 매장이 있는데 여자친구도 머리띠 팔아요.
아, 우리 못된 고양이 커플이에요. 여기 게스트하우스에서 같이 이렇게 지내시는 거예요?
아, 저는 자취해요.
여자친구분은 게스트하우스 지내고?
근데 게스트하우스
어, 안녕하세요. 저기 혹시 주혁 씨 여자친구분 계신가요? 언제 나온대요?
어, 몰라요. 저는 남자친구 있어요.
<laughs> 어, 그녀가 나타났다. 라두 라리라리라 라두 라리라리라. 드디어 그녀가 나왔습니다. 둘 중에 누가 먼저 사귀자는 거예요?
flirting은 제가 먼저 하긴
어떤 flirting을 주로 했죠?
데리러 가거나
설레. 어.
카톡도 먼저 보내고 그런 거.
어, 설레. 남자친구가 자취하니까 자취해서 좋은 점이 있다면? <laughs> 우리 집에 넷플릭스 보고 갈래? 이런 얘기 주혁 씨가 가끔 하나요?
어, 네, 많이.
어, 많이 해요. <laughs> 넷플릭스만 보시나요? 아니면 넷플릭스 보다가 뭐 또 뭐 대화도 좀 하고.
대화 때문에 영화에 집중을 못하는 편이에요.
아, 나 이해했어! 무슨 말인지 알았어. 만약에 둘이 결혼하면 사회는 내가 봐줄게요. 찐으로.
전녕 만나 사랑해.
<laughs> 사랑하는 그녀의 이름을 크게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외쳐주세요!
다이아 사랑한다. 다이아 사랑한다.
팔백구십삼 나왔습니다.
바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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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까. 야, 역시. 어, 되게 화려하세요.
맞아요. 이렇게 안 하면은 저희가 엠디인지 몰라요.
엠디는 뭡니까? 어딥니까?
머리띠 팔고 인형 파는 곳이.
아, 거기가 엠디구나. 놀이공원 재질이신데 에버랜드를 선택하게 됐어요. 네.
연애를 너무 하고 싶어서.
아! 그래서 연애를 성공하셨나요?
그래서 네, 전 성공했습니다.
아! 어떻게 구하는 거야?
기숙사가 있는데 거기 로비에서 만남의 장소가 있고요. 전대리라고 역이 있어요. 술집이 다 모여있는데 거기서 이렇게 이렇게 만나요.
선배님이 가장 많이 했던 얘기가 뭐예요?
놀지 마. 선배님 놀면 좀 어떠니까?
어떻습니까? 오, 세다, 세다, 세다. 칠백팔십구인데요? 어, 일 등이 몇 점이었지?
나 진짜 보고 싶었는데 어떡해. 어떡해.
춤추면은 한 번 더 칠 수 있긴 해.
어 진짜 그 요즘에 유행하는 그 카라의 프리티 아시죠?
나 완전 pretty girl이야. 기다려봐. 네, wanna pretty, everyone pretty. 안 된다는 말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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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f you wanna pretty, everyone pretty. 어디서나 당당하게 걷기. Yeah, yeah. 나 아까부터 계속 너무 웃긴 게 나 관객분이 너무 항상 나를 어, 너무 고마워. 오늘 관객이 있어서 기분 좋아. 너무 고마워요. Pretty girl 할 수 있지? 할 수 있다! 오, 오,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아! 팔백십오. If you wanna pretty, everyone pretty. 물맛 좀 볼까요? 우리 감독님도 물 한 잔씩 드세요. 아우, 기빨렸어. 아. 또 누구 오셨나요? 어, 펀치 치고, 펀치 치러 오세요. 어디서 일하시는 누구실까?
저 곤충사에서 일하는 권혜리 캐스트라고 합니다.
우와, 곤충사!
네.
파브르!
나비랑 반딧불이 키웁니다.
나비를 본인이 직접 키우는 거예요?
네, 저희가 한 땀 한 땀 알 받아서 애벌레까지 다 키웁니다.
아니, 어떻게 이쪽 일을 하게 되셨어요?
저 원래 제가 사육사를 지망으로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곤충을 하라고.
힘든 일도 있을 것 같은데.
이거 좀 기기가 상한 일도 있어요.
어, 어, 괜찮아요. 우리 아까 막 저기 똥 싼 얘기 다 했어.
아, <laughs> 그래요?
어, 막 어트랙션에서 환영합니다! 해서 방구 빵 깬 얘기만 다 했어.
저희가 호스로
호스.
애벌레를 쪽 빨아서 쪽 놓습니다.
응. 옮겨야 되는구나.
네, 저희끼리는 이제 애벌레 쪽빨기라고 하고 있거든요.
근데 아. <laughs> 쪽 빨다가 조금 깊게 빨아서
이렇게 하게 되면은 민지양이
단백질 보충이 진상 고객도 좀 있어요?
네.
곤충사에?
저희가 지금 나비 전시관을 하고 있는데 나비가 굉장히 연약하거든요. 근데 이제 들어오셔서 이렇게
음. 헉, 모기 잡듯이?
네, 파리 잡듯이 이렇게 딴 데 보다 이러면서 이러고 계셔가지고 안 돼!
안 돼, 내가 어떻게 키운 나비인데.
키운 친구들인데.
출발! 오, 오, 일 등 바뀔라나? 잠깐만. 아, 너무 아깝다. 칠백구십육입니다. 나 귀엽지? 나 너무 귀여워?
네, 언니 쪽파라 먹기.
<laughs> 그 곤충들처럼?
네.
둘, 셋, 쪽 빨아먹기.
분들 계시는 곳으로 저희가 나갈게요.
오케이, 가봅시다. 킹펀치 찾으러. 어머, 이게 나비구나. 오늘 또 에버랜드 월급을 쪽 빨아먹기. 안녕히 가세요. 일 등 하신 분들 지금 어느, 어느 구역에 있는 거죠? 오케이. 아, 여기가 이서빌리지. 일하시는 것 같은데? 슝슝 출발. 아이고, 킹펀치! 일하시는 중인가요? 네. 그럼 좀 기다렸다 할까요? 아, 알겠습니다. 좀 배려해서. 그렇지. 아우, 일하시는데 미안합니다. 아, 우리 또 오셨어요. 여기까지 오셨- 내가 갈라 그랬는데. 자, 육 대 킹펀치 그리고 육 대 퀸펀치가 탄생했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어떻게 이거 받으셨는데 기분이 어떠세요?
완전 좋다!
너무 좋다! <laughs> 월요일에 환영합니다.
치러가자! 사랑합니다.
수고하세요. 잘 행복하세요. 여기 회사는 연봉이 어떻게 됩니까?
일억 찍는 분들도 많아요.